<laughs>
<laughs>
맞아. 쟤도, 쟤도 안 기대요. <laughs>
아, 죄송해요. 아, 아, 산달질 하는 거 보느라.
<laughs> 우린 망했어.
치러 갈게요.
아우.
어허. 아, 내가 살렸어야 되는데. 맞아주는 거 맞나?
대장님.
뭐야, 이 사람!
<laughs>
안 된다.
아, 들켰다.
와.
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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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? 어?
안 돼.
왜 일어나?
<laughs> 안 돼. 아, 우리 일 분인데. 짜노. 이거 막 푸소 조센징 하면서 막 뽕 뽑아보는 거 아니야?
<laughs>
저희 막 어, 혀만, 혀만 제조 중. <laughs>
아니, 진짜.
진짜.
나쁜, 나쁜 떠지님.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아!
뚱뚱한 몸으로 가- <laughs>
예질한다.
아니, 아니, 무슨 짓을 하신 거예요?
약성 써서 그런가?
<laughs>
<laughs> 나한테 와 이라노.
<laughs> 왜 저한테 뒤집어씌워요? <laughs>
어, 저였어요?
응. 이거, 이번 저예요. <laughs>
아.
무섭 무서운 걸
버려.
버리세요.
버릴까요?
그리고 후딱 간판 가죠.
<laughs> 살인마도 먹고 살아야죠.
맞다.
고생했다 살인마.
감사합니다. 고생했다.
<laughs> 꽃지로 한 명 줄게.
<laughs>
<laughs> 아직 아직 모른다.
저를 걸러갑니다. 안돼, 걸러갑니다. 지르마.
아직 모른다.
듭니다. 안녕히.
이제 안다.
이제
안돼.
세 명이 막는다면?
안다.
어?
<laughs>
진짜 진짜. 한 명. 두 명. 나이스! <laughs>
지금이야!
지금이니.
지금이니?
나?
나? <laughs>
우. <laughs>
야.